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HLB 지금 2월 19일장 종료되면서 영상 하나 남겨드리는데요. 뭐 지금 현재 시간 5시고 뭐 아직까지 뭐 나온 뉴스는 없습니다. 자, 뉴스는 없는데 이 모양새 자체가 근데 얘가 여기서 이제 방향성을 지금 여기서 완전히 결정을 했느냐. 엄연히 말하면 지금 여기 넘어가면서부터는 얘가 지금 여기 매물벽에 정통으로 부딪히는 자리예요. 그러니까 엄연히 제자리에서 버티기가 어려운 자리입니다. 우리가 이거를 먼저 딱 선을 그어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버티기가 쉬운 자리냐 아니면 버티기 어려운 자리냐. 근데 이거 당연히 버티기 어려운 자리죠. 이거 가만히 있다는 게. 지금 여기서 지금 본전 매도하겠다는 물량들 쏟아지는데 지금 그거 물량 딱히 유도, 그러니까 나오게끔 유도 안 한 상태에서 세워놓은 거예요. 그럼 얘네들이 여기서 갑자기 매수를 강하게 들어와서 진짜 강하게 들어왔죠. 매수 강하게 들어와서 1,000억 가까이 들어왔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다 세워놨다. 자, 이러면 우리가 그럼 왜 여기에 서 있는 거지? 자, 요거를 먼저 이제 딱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왜 여기에 서 있는 거지 도대체? 왜냐면 이제 여기서부터는 갭 하나만 떠도 끝나거든요. 갭 하나만 떠도, 만약에 뉴스 CMC 관련 뉴스가 나와서 갭이 떴는데 2%짜리 3%짜리 갭 뜰 리가 없잖아요. 갭 뜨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10%, 15%짜리 떠버린단 말이에요. 그럼 10%, 15%짜리 갭을 띄우려는 이유, 자, 그게 뭐냐면 갭 띄우고 아래 꼬리로 물량 정리할 가능성을 열어야 됩니다. 이거 가능성 열어두세요. 그리고 HLB랑 HLB 제약이랑 같이 보는 법 제가 또 한 가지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이번 영상에서. 이 갭 띄웠다가 아래 꼬리 달고 말아서 들어올리는 방식을 원래 HLB가 요때 채용을 했었어요. 근데 이때 채용을 했는데 요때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순간적으로 이제 여기 바닥거리랑 나왔잖아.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뭐 이런 자리에서 들어오셨던 분들이 이거 하한가 물량 거치겠다 해서 물량 타고 들어왔으면은 평균 단가 관리가 됐기 때문에 여기서 아래 꼬리에서 약손절로 잘라낼 수 있는 자리였단 말이에요. 엄연히 말해서 약간 분할 매수 위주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그래서 아래 꼬리 달았는데 결과는 뭐였어요? 상한가였어요. 예, 결과는. 근데 심지어 애초에 시가 시작 자체를 23%에서 시작하긴 했어요. 그래서 아래 꼬리라고 해봐야 뭐 그렇게까지 뭐 마이너스 파란불까지 들어오는 이런 식의 아래 꼬리가 아니었어요. 그런데 순간적으로 아래 꼬리로 밀어내버린 게 거의 12% 가까이 밀어내버립니다. 아래쪽으로. 그래서 아, 이거 큰일 났다라고 생각했는데 말아서 올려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위쪽으로 쭉쭉 끌어올리는데 거래량 요금은 충분하죠. 왜냐, 앞쪽에서 정리를 너무 잘해버리니까. 근데 이 방식을 HLB가 요 앞에서 채용해버리면요, 뉴스가 뭐 새벽이나 뭐 장전, 근데 장보다 한 1시간 반, 막 2시간 전 이렇게 뉴스가 딱 떠 있어 버리면은 갭이 꽝 뜨거든요. 안 뜰 수가 없어요. 이때도 뭐 그냥 서류 제출 강력 권고 요거 하나 가지고 갭을 23% 띄었습니다. 아, 이거 기대감으로 다시 가겠구나 하는 걸로 23%고, CMC 뉴스는요 사실상 FDA가 나오는구나 하는 기대감이에요. 그러면 이때 기대감하고 여기 뉴스 기대감하고 어느 쪽이 힘이 세겠어요?
당연히 얘가 힘이 세죠. 힘은 센데 대신 차이가 뭐냐? 요 뉴스는 여기서 출발한 거고 얘는 여기서 출발한다라는 거. 딱 요거 차이예요. 그럼 위쪽으로 붕 뛰었다가 아래꼬리 딱 달고 들어버리면 이 아래꼬리에서 여기 물량이 싹 다 정리됩니다. 그러니까 굳이 위로 올려가면서 이 물량을 싹 받지 않아도 순간적으로 눌림목 한 방에 여기 있는 거 물량 정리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올리는 입장에서는. 그리고 얘네가 뉴스가 막 엄청나게 멀게 남아있다. 뉴스가 4월, 5월에 나올 것 같다. 내지는 3월 20일을 채울 것 같다. 네, 그냥 이런 느낌이면은 얘네가 여기서 이렇게 1,000억을 때려 박겠습니까? 여기서 1,000억 들어왔어요. 1,000억. 이거래일 동안 코스닥에 들어온 프로그램, 그러니까 외국인이죠. 외국인 매수 대금의 거의 3분의 1씩을 각각 가져왔습니다. 이런 움직임이 등장을 했다는 거죠. 그러면 자, 그러면 일단 이상 수급까지 확인했고 얘가 올라가다가 아래 꼬리를 한번 우리 물량 털어낼 것까지는 알았어. 그런데 이게 물량 터는 건지 아니면 진짜로 음봉으로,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요때죠. 지금 앞에서 이거 공포 작업 한번 해놨잖아요. 갭 떠도 우리 음봉으로 갈 수 있어 하면서 이거 공포 작업 한번 해놨잖아요. 그럼 이건 이제 어떻게 판단해? 자, 이거를 판단할 때 HLB 제약하고 같이 보셔야 돼요. 이게 진짜 필수입니다. 왜냐, HLB 제약하고요, HLB하고는요 하는 일이 달라요. 하는 일이 달라요. 아, 무슨 소리야? 리보세라닙 FDA 받는 회사잖아. 아니요, 아니요. 주식시장에서 주가를 향방을 결정할 때 얘네들이 하는 일이 다릅니다. 일단 제약은요, 저는 지금도 이거 계속 말씀드려요. 올라갈 땐 제약이 선두입니다. HLB, 나는 HLB만 가지고 있는데 괜찮아요. 어차피 따라가니까 상관은 없어요. 상승폭에서 큰 차이는 안 나겠지만 굳이 누가 먼저 이끄느냐에서는 제약입니다. 그런데요, 그럼 HLB는 뭔데? 얘는 하락방어입니다. 얘는 하락방어예요. 솔직히 오늘 같은 날, 자, 조정장이 떴어요. 자, 마이너스 지금 순간적으로 밀렸던 게 마이너스 2.51까지 밀렸어요. 자, 순간적으로 음봉이 요만큼 떴다라고 가정할게요. 자, 5일선까지 밀렸다라고 가정할게요. 그냥 뭐 한 83,000원까지 밀려냈다 갑자기. 자, 그러면 83,000원까지 왔으니까 HLB는 끝난 거다. 뭐 이런 지표가 됩니까? 안 돼요. 그런 지표가 안 된다고. 아니, 83,000원 됐다고 HLB 뉴스가 안 나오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건 지표가 안 돼. 그런데 HLB는요, HLB 제약하고 다르게 HLB 제약이 막 올라간다고 해서 HLB 그룹주들이 전반적으로 높은 상승을 보여줄 것이냐, 이거는 여러분들도 딱 느끼실 거예요. 그건 장담 못하지. 이렇게 됩니다. 근데 반대로 HLB 본주가 막 상한가에 가까운 상승이 나왔을 때 다른 종목들은 HLB 그룹 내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전체를 다스리는 건 얘예요. 근데 얘가 올라갈 때는 일단 제약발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오늘 같은 날 이제 여기서 매수를 많이 했어도 얘네가 지금 당장 출발할 뉴스가 안 떴어. 그럼 아침에 어떤 현상이 일어나요? 실망매물 나옵니다. 아, 뉴스가 바로 나와줄 것 같은데, 아, 이거 벌써 수요일인데 안 나와? 이거 혹시 불안한데 일단 본전 매도 해볼까? 하는 물량이 나옵니다. 그러면 HLB가 방어를 하고 있으면요, 제약이나 이런 종목들은 그냥 다 이렇게 방어가 돼요.
그냥 본주가 안 떨어지는데 우리가 왜 떨어져? 버텨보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래량도 거의 없잖아요. 지금 위쪽에서 거래량 말렸죠. 지금 HLB제약 같은 경우에서는 매물 해소가 여기까지 끝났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 여기 구간에서 갑작스럽게 매도가 떨어져도 여기 있는 분들이 손절 라인이 아니라 그냥 약간 약익절 내지는 본전가 라인에서 나갈 수 있는 물량이 HLB보다 많아요. 엄연히. 예, 비율적으로 말씀드리면 비율적으로 액수는 무조건 HLB가 크죠. 시총이 있는데 비율적으로. 그런데 HLB 같은 경우에서는 사실 여기 권역에 있는 분들이 뭐 약손절, 약일절, 뭐 본전 막 난리예요. 왜냐면 이 중턱에 걸려 있으니까 얘는 가격대가. 그러니까 얘를 방어함으로써 얘는 그냥 자동 방어가 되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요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두 종목은 무조건 같이 봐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요거는 진짜 필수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 시간에 자꾸 얘기가 나오는데, 아니 여러분들 뭐 언제부터 HLB가 시간에 탔다고 뉴스 떴으면 시간에 상한가겠죠. 뉴스 없으면은 뭐 그냥 여기서 뭐 거래량 자체가 없는데 예상 수량이 이러고 있는데 여기다가 의미 두지 마세요, 여러분. 예, 여기서 뭐 시간에서 마이너스 3% 빠졌다고 칠게요. 아, 이거 마이너스 3% 빠졌네. 근데 오늘 저녁 늦게나 새벽에 뉴스 떠버리면은 이거 마이너스 3이고 이게 마이너스 20이고 무슨 상관입니까? 전혀 상관없는 거죠, 이거. 시간에는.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이 굳이 이 시간에 흔들리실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하니까 그냥 제가 이렇게 짧게 말씀드리고 그냥 끌게요. 자, 오늘 프로그램이요. HLB 기준으로 보면 오전장에서는 얘네가 매도세였어요. 오전장 기준으로 매도세였는데 이 아래 꼬리가 나온 이유가 뭐냐면 프로그램이 다시 매수로 돌아섰기 때문이거든요. 예, 프로그램이 결과적으로 HLB 주가를 방어를 해냈다는 거죠. 기존에 뭐 프로그램이 엄청난 물량을 산 거에 비해서는 뭐 터무니없이 적은 물량이지만 어차피 지금 자리부터 위로 올라갈 거면은 초반 거래량 엄청 터져야 되기 때문에 사실 요 정도 물량이면은 들어왔다 나갔다가 아니라 그냥 방어했다. 딱 요 정도에서 끝납니다. 그리고 오늘 방어에서 가장 큰 힘을 내준 게 누구예요? 연기금이에요. 의외죠. 연기금 같은 경우에서는 원래 좀 뭐 적극적이라기보다는 뭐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크지 않은 물량을 약간 꾸준히 들어오는 방식을 채용합니다. 예, 크지 않은데 이게 또 꾸준히 들어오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얘네들이 이렇게 진입했던 가격대가 7만원대 중반부터 8만원대 초반 사이에 비집고 들어왔고 그 아래쪽에서는 뭐 7만원대 완전 초반 물량이거든요. 그럼 지금 얘네들 평균 단가가 어떠겠어? 얘네들 지금 여기서 이렇게 많이 산 물량들이 다 익절 구간이에요. 다 수익 구간이라고. 그런데 얘네들이 어떤 선택을 해요? 여기서 추가 매수로 강하게 들어옵니다. 갑자기 강하게 들어. 이렇게까지 잘 안 샀어요. 연기금이 막 5만 주, 2만 주 이렇게 잘 안 샀어요. 원래 아래쪽에서 많이 사봤자 13,000주, 12,000주였지. 근데 얘네가 갑자기 강하게 들어와요. 그러면서 방어를 해버립니다.
그럼 얘네들이 왜 이렇게 들어왔느냐? 여기서 크게 무너지지 않고 뉴스가 등장할 가능성을 연기금이 높게 보고 있다는 거겠죠. 그럼 지금 여러분들 수급적인 부분에서 지금 HLB가 오히려 정말 위쪽으로 들어올릴 만한 이상 수급이 나오고 있는 거지, 얘네들이 막 물량을 여기다 다 털어가지고 개인 투자자들 물량 바리바리 싸들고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니란 말이에요. 심지어 물론 개인 투자자님들 물량이 많긴 합니다. 왜냐면 이렇게 흔들면 물량 당연히 많이 가지고 있죠, 개인 투자자님들도. 그래서 올리는 애들도 HLB 제약을 선택한 거 아니에요. 시총 작고 들어올리기 쉬우니까. 근데 반대로 말하면 오히려 시장 분위기에서 더 강력하게 반영될 수 있는 종목은 HLB 본주라는 겁니다. 오히려 시장 분위기에는 더. 왜냐, 개인 투자자님들이 들고 있는 물량도 많으니까 많은 개인 투자자님들이 투매를 선택하거나 매수를 선택하면 얘가 주가가 확 움직일 거 아니에요. 위든 아래든 한쪽으로 크게 흔들릴 거 아니야. 그런데 지금 이런 위치에서도 그냥 다들 관망으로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 뉴스 때문에. 뉴스가 임박이라는 걸 다 생각하고 있다고 지금. 그럼 여러분들이 HLB라는 종목에서 여러분들이 뉴스로 판단을 하겠다라고 하셨으면은 사실 뉴스로 확인하는 게 맞습니다. 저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FDA 결과에 대해서는 확인을 하지 않을 거다. 단 CMC 결과까지는 보고 단기 고점을 노려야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계속 안내드리고 있죠. 그런데 요 구간에서 수급까지 괜찮네. 그럼 여러분들이 오히려 더 안심해야 되는 구조지, 이거 이유 없이 올라가는데 왜 올라가? 왜 이상 수급이지? 이렇게 굳이 막 없는 불안감을 뭐 만들어내는 이유는 없다라고 생각해요. 없는 불안감을. 오히려 지금 속 타는 건 공매도여야죠. 공매도 애들도 여기서 테스팅 잘못 났다가, 예, 테스팅 한번 놀라다가 못 났잖아요. 예, 잔고 어떻게 됐어요? 지금 줄였다가 늘렸다가 지금 막 이러고 있죠. 얘네들도 지금 자리가 얘네들이 한쪽 포지션으로 완전히 움직일 수 있는 막 그런 포지션을 못 잡고 있는 거예요. 얘네들도 갈팡질팡 하는 겁니다. 차라리 얘네가 공매도를 그냥 빡세게 걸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올라갈 때 힘 많이 받았을 텐데 얘네들이 그런 선택도 못해요. 그럼 도대체 우리가 어떤 부분 때문에, 만약에 HLB가 진짜 요런 자리에서 이거 올려놓고 여기서 주포가 다 털고 나간다 이런 구조면 얘네들이 이거 냅두겠습니까? 박살을 내버리지. 예, 개인 투자 오히려 더 끌어올려요. 위로 이만큼 끌어올려가지고 거래량 여기서 꽝 터트린 다음에 얘네들이 여기다 왕창 공매도 걸어버린다고. 근데 얘네들이 그런 자신감 안 보이잖아. 그럼 굳이 하방으로 가야 돈을 버는 애들이 자신감이 없대. 그럼 우리는 반대로 자신감이 점점 넘쳐야 되는 겁니다. 물론 이제 올라가는 과정 중에서는 냉정히 판단해야겠죠. 하지만 지금 당장 이 자리에서 지금 수급 문제 없고, 수급 전혀 문제 없잖아요. 1,000억을 샀다는데 뭐 차트상에서 큰 문제 없고 굳이 우리가 두려워할 이유는 없다. 이런 부분 먼저 안내를 드릴게요. 그리고 제약은 꼭 같이 보고 계세요. 제약주주님들도 제 영상 보실 수 있는데 제가 제목에 같이 적어 놓으니까 HLB 꼭 같이 보고 계세요. HLB가 하락방어하고 HLB 제약이 상승견인합니다. 그러니까 두 종목은 거의 세트로 보셔야 돼요, 여러분.
예, 둘이서 상호작용 많이 나올 겁니다. 나중에 한참 올라갈 때도 상호작용 나올 가능성 높으니까 같이 밥버릇 하셔야 익숙해지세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도 꼭 참고해 주시고, 지금 HLB 요런 자리에서 뉴스 하나 딱 뜨면 움직임 등장할 때 여러분들이 이제 매도 타점에 대해서 좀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지금 제가 이렇게 안내해드린 내용 이런 거 다 제가 브리핑 기반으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이런 내용들이 좀 실시간으로 전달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세요. 예, 그러면 제가 상세한 가입 방식 문자로 안내 바로 도움 드릴 거고요. 저는 1개월 9만원, 3개월 24만원, 전 추가 요금이 없습니다. 딱 방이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HLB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1년 넘게 지켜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완전히 지금 막 이런 흥망성쇠를 함께 했습니다. 제가 HLB와. 예, 함께 했어요. 그런데 제가 이 흥망성쇠를 함께 하면서 느낀 게 뭐냐. 지금 얘네들이 움직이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프로그램이 세팅되어 있는 방식에 대해서 생각을 했을 때 결과적으로 개인 투자자님들이 순간적으로 매도를 선택하게 하는 이런 것보다 순간적으로 매수를 선택하게 하는, 그러니까 요런 움직임을 더 강하게 보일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부터는. 예, 오히려 여러분들의 매도 물량을 이끌어내는 구조가 아니라 여러분 오히려 그냥 관망세인 분들이 비집고 들어오는 구조를 만들어주면서 개인 투자자님들 간의 손바뀜을 일으켜내는 구조로 상승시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순간적인 아래꼬리 등장에 대해서 제가 먼저 안내를 드린 거예요. 등장하더라도 그 아래꼬리가 왜 나왔는지 그때 순간 판단으로 여러분들이 물량 뺏기면 안 되니까. 그 다음에 들어 올려와서 상한가 가버리면 다음날 또 갭 뜨는데 그거 어떻게 쫓아가요? 내가 매도 잘못하면 끝나버려요, 여러분. 예, 매수는 좀 아쉬울 수도 있어. 매수 타점은 솔직히 뭐 완전 바닥인 거를 캐치하기가 어려우면 매수 타점은 좀 아쉬울 수 있어도 매도 타점이 아쉬워버리면은 그거는 결과로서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단기 고점 부근에서 매도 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강력하게 안내드리는 거예요. 왜냐? 매도 한 방이 그 다음 매수 타점까지 연결이 되기 때문에. 예, 보세요. 매도 잘못했어. 그럼 그 다음 매수 타점 어떻게 되겠어요? 매도한 가격보다 높은 자리가 될 수밖에 없어. 근데 매도를 고점에 잘했어. 매수 타점은 눌림목 막바지에 들어가져요. 이게 연결이 중요한 게 매도예요. 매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뭐 관망이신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실 수도 있는데 이미 들고 계신 분들 기준이라면 이 매도 타점이 더 중요해요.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전략방 이쪽으로 여러분들께 바로 입장하시는 방법 제가 안내 도움드릴 건데, 제가 이 전략방에서는 이렇게 실시간으로 HLB에 대해서도 계속 안내를 드립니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프로그램 매도 물량 던지다가 다시 집어먹다. 근데 요 앞 3거래일 동안 들고 간 게 1,000억이 넘는데 어처구니 없는 하락은 나오지 않을 거다. 예. 그러니까 뉴스가 좀 오래 걸리니까 좀 답답한 거지, 지금 얘가 막 급락을 알릴 만한 지표가 나오진 않았다라는 거에 대해서 제가 계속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물량 지키는데 있어서 실시간 브리핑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셔야 돼요. 매도 한번 잘못하면 그 다음 매수 타점까지 날아가 버리는 거니까.
볼린저 밴드 위쪽 계속 지키고 있는 HLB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예, 진짜 딱 세워두기만 하고 자전 느낌만 딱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세워준 건데 제가 이거 오전 11시 16분에 보내드린 거예요. 그럼 뭐야? 사실상 오늘 장 그냥 제자리에 세워놓겠구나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고 실제로 어떻게 됐어요? 뭐 별로 움직임이 없잖아요. 이거 뭐 이거 오른 것도 아니죠. 이건 그냥 보합이죠. 보합 중에서 호가 한두 칸 차이밖에 안 나는데 그냥 요런 상황이 벌어진다고. 이런 걸 먼저 알면은 굳이 조급해하거나, 네, 굳이 장중에 조급해하거나 힘들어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이거 주봉 수렴에 대해서 계속 안내를 드리잖아요. 주봉이 수렴하다가 지금 요 자리가 어떤 자리? 거래량 터져야 되는 자리예요. 거래량 터져야 되는 자리죠. 근데 이 주봉 보다가 제가 깜짝 놀란 게요. 여러분들 오늘 HLB 움직임 딱 체크해 봤을 때 3분봉 딱 클릭해 보세요. 지금 요 자리 어때요? 지금 주봉하고 비슷하게 움직이죠, 여러분. 주봉하고 비슷하게 움직였죠. 그 다음에 여기서 어때요? 거래량 나왔죠. 들어 올려야 되니까. 그 다음에 얘가 어디서 상승이 딱 멈춥니까? 고점 한번 딱 갱신하더니 멈추고 눌림목 나오고 가죠. 여러분들 이게 3분봉인데 왜 주봉하고 3분봉하고 엮는 거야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지금 여러분들 얘가 시가총액이 얼마예요, 여러분? 지금 11조 원짜리예요. 11조 원짜리가 3분봉으로 이렇게 흔들렸다고. 오늘 뉴스 나온 것도 없어요. 뭐 별거 없어요. 그냥 오늘 2차전지 쪽으로 좀 자금 몰린 거, 반도체로 자금 몰린 거, 그게 전부인데 이렇게 움직였습니다. 이게 11조 원짜리 3분봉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죠. 예, 좀 11조 원이라는 시총을 가지고 있으면 이거보다 좀 안정적인 모습으로 움직이는 게 맞겠죠? 이렇게 막 흔들고 난리 안 치고. 그런데 요거를 우리가 주봉상 끌어내려진 음봉 자리로 보면은, 자, 복구한 다음에 눌렸다가 다시 올라왔다, 눌렸다가 자리 잡더니 쭉 들어올렸는데 정확히 여기까지 들어올린 다음에 눌림목 나오고 한번 더 들죠. 제가 이 차트 계속 안내드리고 있지 않았나요, 여러분? 주봉으로 이렇게 나오면 여러분들이 대응하셔야 된다. 네, 지금 이게 3분봉에서도 보여요. 그러니까 이 정도로 얘네 프로그램들이 기본적으로 움직이는 틀이라는 게 있는 겁니다. 지금 딱 요 모습 그대로잖아요. 여기 딱 고점, 여기가 이제 12만 9천 원이죠. 12만 9천 원 근처까지 딱 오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서 거래량 더 터트리려고 하니까 한번 눌렀다가 올리면서 물량 잠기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조정으로 들어가죠. 바로 조정 들어가죠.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거 주봉 어떻게 될 거라고. 올라갔으면 여기 부근까지 한번 시도했다가 지금 여기를 돌파하느냐 못하느냐 포지션 잡고 눌림목 나온 다음에 재상승 노릴 거다. 제가 이보고 안내 드렸던 거 내용이죠. 근데 이게 주봉이니까 요거 기간하고 요거 기간은 각각 1주에서 2주 정도는 잡아줘야겠죠? 아무리 못 잡아도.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이 단기적인 고점 매도 타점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이 거래량하고 3분봉으로 봐도 보이잖아요. 3분봉에서도 요 자리에선 거래량이 터지는 자리였어. 그러니까 이번 주 주봉, 다음 주 주봉은 거래량이 붙어야 되는 자리라고. 근데 이번 주 벌써 수요일 끝났네. 이제 목금 이틀 남았어요. 언제 갑자기 장중에 뉴스 때리거나 장후, 장전에 뉴스 때려버릴지 모르는 게 HLB예요.
얘네 뉴스 나오는 타점은 예상이 안 돼요. 비모 때처럼 오히려 그냥 장 열렸을 때 열어서 양봉을 만들어줄 때도 있지만은 보통 이렇게 갭 띄우는 방식도 채용을 하는 게 HLB입니다. 일정한 방식을 채용한다라기보다는 이렇게 변칙적인 움직임이 나오면서 결과적으로 개인 투자자님들 고점에 따라붙게 만드는 종목이에요. 하지만 그 고점은 따라붙는 자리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매도하셔야 되는 자리죠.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세요. 저는 이 움직임에 대해서 계속 안내를 드리고 있었고, 이제 거래량이 붙어야 되는 종목인데 거래량 붙은 다음부터 어떻게 돼요? 우리가 진짜 집중해서 하루하루 지켜봐야 되는 종목이에요. 하루하루도 아니에요. 매분 진짜 매 시간 계속 주가가 흔들릴 겁니다. 왜냐? 최대한 여러분들 물량 걷어낸 상태에서 위쪽으로 가니까. 손바뀜을 일으켜내야 되니까. 그러면 뉴스가 나왔을 때 처음에 올라가는 거야. 시원하게 올라갔겠지. 근데 두 번째 상승부터 여기서부터가 흔들린다고요. 개인 투자님들이. 왜냐? 여기서 못 들어왔거든. 이 속도 못 쫓아가요. CMC 뉴스 장전에 뜬 다음에 상한가 가는데 몇 분 걸릴 것 같으세요? 심지어 제약으로 컨트롤하고 있는데 순식간이에요. 그럼 여기서 못 닦고 다음날 전쟁 나버립니다. 그리고 그 자리가 12만 9천원 넘어가느냐 못 넘어가느냐 사실상 향방 결정되는 날이에요. 그럼 우리한테 시간이 2거래일 3거래일밖에 없다고. 순간적인 고점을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되는 지표가 그냥 따라오기만 하세요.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딱 복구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니까, 여러분들 뉴스 나오고 나서 문자 보내면 어떻게 되겠어요? 입장하는데 시간 걸리고 뭐하고 하면은 이미 주가가 향방이 결정이 되겠죠. 먼저 들어와서 기다리셔야 여러분들이 송기훈 대표와 실시간으로 함께 하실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제가 실시간으로 브리핑 안내해드리는 거 다 보여드렸죠. 실시간으로 송기훈 대표 생각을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HLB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